자, 똑같은 상황에서 어, 시작을 할 거예요. 딱 이 상황. 가운데 있는 다리가 아, 상대방 위, 내 위쪽으로 가야 되고 데라히바 가드가 아래쪽으로 가야 돼. 그래야지 힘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자, 다리 차올리고 한번 차주고 올려고 하는 순간 같이 던져줘야 돼. 이거랑 이거랑 같이. 그리고 이 다리 예, 풀어주고 이 다리는 제대로 컨트롤. 자, 그대로 들어서 자, 오는데 상대방 쪽을 바라보면 아까 전과 같은 허니홀 새들이고, 상대방의 다리 쪽을 바라보게 되면 그대로 kneebar 포지션이에요. Kneebar 포지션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안 좋겠지. 제일 쉬운, 제일 쉽게 빠져나가는 게 반대쪽 다리로 내 힙을 밀면서 이게 제일 쉽게 빠져나가는 거야. 그래서 상대방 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붙여주는 거 첫 번째. 두 번째 당연히 무릎 핀치해주는 게 두 번째. 세 번째 그립인데 이런데 도복 이런 거 잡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. 무릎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 기무라 걸 때 도복 안 잡잖아. 직접 잡잖아. leg lock도 마찬가지야. 뒤꿈치를 잡아주려고 노력을 해야 돼. 뒤꿈치를 잡. 이것도 안 돼. 뒤꿈치를 이렇게 잡아주려고 노력을 하세요. 그리고 아래쪽이 아닌 내 머리 쪽. 자, 여기서도 그립이 잘 들어가려면 처음에 잡은 그립 잡고 엄지발가락은 이런 식으로 잡아주세요. 이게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. 이 그립이 완성이 돼야 돼. 그리고 나서 허리를 들게 되면은 kneebar가 완성. 조금 더 세게 하고 싶다. 반대쪽 손으로 그립 잡아서 허리를 확 들게 되면은 어, 똑같은 kneebar가 완성이 되겠죠. 자, 두 번째는 그냥 마지막 피니시고, 그 과정은 상대방의 뒤꿈치에 엄지발가락으로 다리를 벌어지지 않게 하는 거. 자, 한 번 더. 여기서 시작할게요. 자, 상대 던져주고 다리, 이 다리 풀어주면서 빨리 상대 먼저 다가가고 뒤꿈치 잡아주고 세팅해주고 다시 바꿔서 그립 잡아줘. 그리고 나서 내 배 내밀어주면서 허리 제껴주게 되면 kneebar가 완성이 됩니다. 너무 쉽죠? 와, 쭉!